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207번입니다. 스마트 재료 답 1번 정의. 스마트 재료란 intelligent 재료와 유사한 개념으로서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 반응할 수 있는 재료를 말합니다. 습기, 온도, 자기장, 전기장, 빛 등 감지 및 판단. 스마트 재료는 수동형 스마트 재료와 능동형 스마트 재료로 구분되어집니다. 대제목 2번 스마트 재료의 원리, 모방 시스템 재료의 세 가지가 있고, 모방은 외부 환경 변화에 따른 반응 및 적응 생물체 특징, 모방, 재료는 유비쿼터스 환경 실현, 시스템은 기계적, 물리적 성질, 감지, 구동, 제어, 학습, 계산 등이 있습니다. 대제목 3번 스마트 재료의 종류 및 특성입니다. 구분, 형상, 기억, 고분자, 온도와 특정 자극으로부터 일시적 변형에서 처음 상태로 되돌아오는 고분자 재료, 형상, 기억, 합금, 일정 온도가 변형된 재료의 특정 천이 온도 이상으로 가열 시 원래 형상이 회복되는 성질의 합금을 말합니다. 압전 재료, 기계력을 전기로 전환하거나 전기를 가할 때 기계적 수축, 팽창, 변형이 발생하는 특성의 재료를 말합니다. 자외 재료, 자기장 변화에 따라 재료의 변화가 변화하는 재료를 말합니다. 전기 유변 유체, 액체 소성 내에 작은 입자, 친수성을 포함하고 전기장, 자기장을 가할 때 입자 반응으로 액체, 점성을 띱니다. 광섬유, 고순도 실리카의 전반사 발상에 반사층 코팅 후 섬유 형태를 가공합니다. 대제목 4번 향후 전망입니다. 센서 개발, 액추에이터 발전, 건설 및 산업 분야 확대, IoT 및 유비쿼터스 기반, 정부 지원 정책 필요, 산학연 기술협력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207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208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